뭐 취향이란 건 사실 누구에게나 있는 거고요. 타인의 취향, 개인의 취향 충분히 존중받고 인정받아 마땅한 부분입니다. 사실 뭐 저도 영화를, 음악을 둘 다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어지간하면 뭐 거스른다거나, 그러니까 거른다거나, 아, 이런 건 싫어 하는 정도의 고개를 절레절레 젓는 <laughs> 건 없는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모르고 원래 그런 취향이 아닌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하늘을 날아다니면 이상하게 정이 안 가더라고요. 뭐 마블 시리즈 대표적일 거고요. 초능력, 아, 그렇습니다. 뭐 21세기로 넘어오면서부터, 뭐 90년대 후반도 충분히 그랬지요. CG 떡칠을 합니다. 여러 대의 컴퓨터가 렌더링을 하고 실제로 그곳에 사람은 없고 포인트들을 부착한 초록색 쫄쫄이를 입은 분들도 계셨죠. 물론 그 영화들도 좋은 영화고 저도 가끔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점점 더 이야기만으로 전체 영화를 끌고 가는 작품들이 그전에 비해서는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생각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이야기가 사라진 그곳에는 CG와 유명 배우들의 미소들이 채워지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뭐 워낙 유명한 감독이긴 합니다. 제가 잘 몰랐을 뿐이죠. <laughs> 켄 로치 감독의 나, 다니엘 블레이크란 영화 때문에 오늘 이렇게 시작이 좀 구구절절 길었는데요. 이 영화에도 물론 CG가 있을 수도 있고요. 특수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죠. 뭐 그걸 제가 이 영화는 없어, 그러니까 좋아 라고 말하는 건 아닌데, 이 정도로 참 어떻게 해야 될까 싶을 정도의 영화입니다. 대단한 주제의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말 그대로 보편적 복지가 보편적으로 국민들에게 인식된 영국의 오늘 소시민 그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뭐라 그럴까? 사실 우리도 너무 잘 아는 이야기이기도 하죠. 오랫동안 일을 했는데 심장이 아파서 일을 관뒀단 말이죠. 그럼 쉬어야 되는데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는 걸 증명을 하는 거까지는 좋아. 근데 그거를 증명하는 사람과 그것을 검토하는 사람들의 의견 차이 때문에 우리 영화 속 주인공 다니엘 블레이크 씨는 일을 더 할 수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더 하면 안 되는데 일을 더 안 하는 걸 증명하는 것도 어렵고, 아우 참 그래요. 그 소수의 어떤 불공정한 사례들을 막기 위한 공무원들 제도 속에서의 매뉴얼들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사용되고 있지 못하는가를 고발하는 그런 사회를 꼬집는 그런 영화로 볼 수도 있지만 사실 또 그것도 아니죠. 말 그대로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친구, 우리의 이웃인 그저 어떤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나 다니엘 블레이크 영화 속에 각인되어 있는 정신이라고 저는 봅니다. 워낙 유명한 영화니까 보셨을 만한 분들은 보셨을 테고, 지금 시네21 정보를 보니까 누적 관객이 98,000명이네요. 극장에서는 인기가 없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유명한 배우가 나오지도 않고, 그렇다고 오감을 사로잡을 만한 소재도 아니니까. 하지만 이런 단순한 영화들이 황금종려상을 수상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또 황금종려상이 대단히 좋다 이런 걸 또 <laughs> 얘기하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러닝타임 100분의 2 영화를 딱 보고 나면 그냥 뒤통수가 차르르르르 경직이 되어 오더라고요. 나, 우리 부모님, 내 친구들, 내 아내와 우리 아이들, 가족, 동료, 이웃, 현실, 사회, 정말 그런 것들이 묘하게 얽히더라고요. 사실 반드시 영화가 어떤 계몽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관객을 가르칠 필요도 없고 반드시 관객을 울려야겠다라고 혈안되어 있을 필요도 없지만, 나 다니엘 블레이크라는 영화는 아마 100년이 지나도 유효한 감성일 테지만, 나와 너, 우리와 이웃, 것은 과연 무엇일까라는 그리 어렵지 않은 해답이지만 또 결국 그 해답을 얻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작품 같아요. 특히 미혼모로서 두 자녀를 억척같이 기르는 이웃이죠. 그 이웃을 위해서 다니엘 블레이크가 보여주는 마치 아빠와 할아버지와도 같은, 친구와도 같은 그 잔잔한 마음 씀씀이는 특히나 근래 들어서 더 각박해지고 경박스러워질 만큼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시대로 접어드는 우리 사회가 한 번쯤은 뒤돌아보고 되돌아봐야 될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징그럽게 반복되는 ARS의 멘트, 그리고 과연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 너희들이 그곳에 있는 거니? 라고 되묻고 싶을 만큼 형식적으로 일을 보는 사람들. 엄밀히 말하면 영화도 그런 대사가 나오는데, 공무원들은 국민과 시민들의 안락한 삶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 일하는 노비들이죠. 대통령이 그 노비의 왕이라면. 근데 이 노비가 꼭 무슨 조선시대 그 노비를 얘기한다기보단, 그러니까 서로 잘 맞물리게끔 일이 되고 진척이 되어야 되는데, 오늘날의 우리 사회는 과연 그런 것인가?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만든 그 시스템과 그 매뉴얼들은 정말 과연 우리를 위해 있는 것인가? 그리고 그렇게 쓰여지고 있는 것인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감독이 감독의 스타일이기도 하지만 다니엘 블레이크 역을 만든 주인공을 유명 배우를 쓰지 않았어요. 실제 영화 속에서 다니엘 블레이크처럼 살아온 그저 제3의 인물을 배우로 활용을 한 것인데, 영화 감독이라는 직업, 그리고 결국은 또 영화 제작이라는 환경 속에서 감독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은 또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켄 로치 감독은 자신의 영화가 최대한 더 영화 같지 않게, 그러니까 더 현실적이고 더 사실적인 것을 바랬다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도 설명할 수 있겠죠. 우리에게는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자면 주민등록번호도 있고 의료보험도 있고 충분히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현실에서 살고 있지만 결국은 이란 단어는 좀 안 어울리네요. 어쩌면 어쩔 때는 그것들로부터 되려 더 위협을 받고 채근당하듯이 재촉을 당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결국 영화라는 것이 요란스럽게 여러 겹의 포장지로 만드는 결과물도 아니고 또 관객으로 하여금 감동을 이끌어내는 작법에서도 굳이 그렇게 복잡하고 여러 레이어를 겹겹이 쌓여나가면서 복선과 암시를 둘 필요도 없다라는 게 이 영화를 보면서도 다시 한번 느낀 사실입니다. 워낙 유명한 감독이고 <clears throat> 또 필모가 많다 보니 감히 켄 로치 감독의 필모를 어떻게 즐겨야 되나 좀 막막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의 작품 중 레이닝 스톤이라는 작품을 또 이후에 관람을 했네요. 이어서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